네, 강연을 하기 전에 제가 안내 말씀을 좀 드릴게요. 제가 솔직히 좀 긴장돼요. 근데 제가 좀 생각이 안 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컨닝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으시죠? 네. 괜찮으시죠? 네. 그럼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가슴이 시킨 대로 해라는 주제로 강연을 맡게 된 stager 여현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 사진이 1년 반 전의 사진인데, 실물이랑 좀 다르죠? 네. <laughs> 네, 그러지 않습니다. 네. 이때 되게 풋풋했었는데. 자, 아무튼, 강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의 히스토리와 유년 시절에 관한 이야기를 할까 하는데요. 되게 스펙이 되게 짤막하죠? <laughs> 되게 짤막합니다. 되게 강연자 왔을 때는 되게 뭐 줄줄이 막 있잖아요. 근데 저는 되게 짤막해요. 왜 이렇게 글씨를 이렇게 계단식으로 키를 만들었는지 아세요? 몰라요. 좀 있어 보이려고. 좀 있어 보이려고 만들었어요, 이렇게. 뭐, 아무튼, 이렇게 만들었고, 제 이런 히스토리를 소개를 하자면, 저는 1986년 7월 17일 경북 안동 출생입니다. 그리고 길주초등학교, 길주중학교, 안동고등학교를 나왔고, 안양대학교 경영학과 1학년을 중퇴했습니다. 그런 뒤에 대한민국 해병대 병 1018기로 전역을 했고요. 단국대학교 부동산학과 지금 3학년 휴학 중이고, 현재 전국대학생 재능기부 운동본부 아띠찬 TV에서 채널편집 감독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취미는 음악 듣고 따라하기랑 스포츠 중계보기가 있고요. 특기는 제 마술을 하고 성대모사 조금 할 줄 아는데 이거 강연 끝나고 소문이 좋으시면 성대모사 하나 하겠습니다. 네. 이게 저의 유년 시절인데요. 전 어릴 때부터 좀 소심했던 아이였던 것 같아요. 일화가 있는데 어머니께서 그러시더라고요. 어머니가 제가 자동차 모형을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자동차 모형 하나만 던져주면 그거를 그냥 아무 소리도 안 하고 하루 종일 그것만 갖고 놀았다고 하더라고요. 울지도 않고. 그거를 미루어 봤을 때 저는 어릴 때부터 소심한 성격이 조금 타고났던 것 같아요.
여기서 제 자랑을 한번 하겠습니다. 저는 되게 우등생 이미지였어요. 그래서 중학교 3년 내내 전교 상위 20등을 놓친 적이 없습니다. 그 결과 저는 경북 북부 지역 최고의 명문고 안동고에 입학을 하게 됐습니다. 박수 한번 안 나왔어요. 네. 또 어머니께서 어릴 때부터 줄곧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니는 공무원이나 해라. 니 공부하게 할 줄 아는 거 없으니까 공무원이나 해라. 그랬어요. 제가 경상도 사람이에요. 근데 제가 공무원을 저도 그때 하긴 원했어요. 왜냐면 안 잘리니까. 그 안 잘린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저는 부모님의 뜻대로 공무원이 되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그런데 부모님의 기대가 너무 컸고 거기에 대한 성적에 대한 되게 압박감이 심했었어요. 그래서 좀 방황을 하게 됐죠. 그리고 소심한 성격이다 보니까 또 그때 공부도 잘 안 되고 그래서 왕따를 당하게 됐습니다. 이때 학교 가기가 정말 싫었어요. 그래서 매일 진짜 야자랑 보충 수업을 도망갔어요. 그래서 선생님한테 맨날 맞았던 기억이 납니다. 이렇게 저의 10대는 끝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챕터 2. 저의 20대 초반 얘기를 할까 하는데요. 20살에 안양대학교 경영학과를 입학했습니다. 저는 예전에 성격을 버리려고 정말 많은 노력을 했어요. 진짜 완전 딴 사람이 된 것처럼 행동을 했는데 교우관계는 정말로 개선이 되었고 진짜 남들이 부러워할 정도로 좋아졌습니다. 그런데 점수에 맞춰서 온 대학교랑 과였어요. 그래서 공부할 마음이 전혀 생기지 않았습니다. 전혀. 그러다 보니까 학점이 2점대 초반이 났어요. 이렇게 1년을 보내고 정신이 번쩍 들더라고요. 성적표를 받고 나서. 고심한 끝에 제가 이런 생각을 내렸죠. 2년 동안 해병대에서 2년 동안 수련을 한 다음에 다시 수능을 봐서 대학교에 들어가자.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2년 동안 저는 해병대에서 수련을 계속 거쳤습니다.
이 글자가 뭐죠? 참을 인자죠. 저는 해병대에서 딴 건 모르겠는데 이 참을 인자 하나는 제 가슴속에 딱 박히더라고요. 이 참을 인자 하나는. 이거 진짜 이거 하나는 정말 제대로 배웠습니다. 그리고 2008년 4월 전역을 한 후에 저는 수능에 재도전을 하게 됐습니다. 이게 전역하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제가 2년 후에 더하기는 됐는데 곱하기가 안 되더라고요. 곱하기가. 그래서 그거를 만회하기 위해서 정말 하루에 12시간에서 14시간 이상을 공부를 했습니다. 그 결과 단국대학교 부동산학과 공부학번에 입학을 할 수 있었고요. 저는 적성에 맞게 그렇게 부동산학과를 선택했다고 생각했는데 또 이게 공부를 해보니까 또 이게 적성에 맞지 않는 거를 발견을 했어요. 그래서 학점이 이때 3점 초반이 나왔어요. 그렇게 어영부영 2학년을 보내고 저는 최고의 터닝 포인트를 맞게 됩니다. 왜? 그 터닝 포인트가 뭐냐면은 UCC 공모전이었어요. 보통 대학교 2학년이 끝나면은 바빠집니다. 스펙업에 막 대외활동 뒤지고 막 공모전 뒤지고 아마 토익 스터디도 안 하고 그럴 거예요. 저도 그랬습니다. 저도 UCC 공모전이 이게 딱 꽂힌 이유가 뭔지 아세요? 상금이 어마어마했어요. 상금. 이 상금의 매력에 끌려가지고 저는 친한 친구 2명을 꼬시고 그리고 스펙업으로 딴 학교 친구 2명을 꼬셔가지고 UCC 공모전을 기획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UCC를 제작을 하고 뭔가 아이디어를 내고 촬영하는 과정들이 너무 재밌더라고요. 이게 너무 재밌어서 이거를 하다 보니까 첫 도전 만에 장려상을 수상을 했습니다. 장려상을 수상하고 이제 깨달았죠. 아, 이게 내 길이구나 하는 걸 깨달았는데 지금 생각하면 이 UCC 공모전을 했던 게 제 인생에 있어서 신의 한 수가 아닌가 생각해요. 지금 생각하면.
저는 수상을 하고 되게 의기양양해졌습니다. 뭐 수상? 그까짓 거 그냥 뭐 대충 술 먹고 그냥 회의하고 그냥 아이디어 내면 되겠지. 그냥 다 상 타겠지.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저는 공모전에서 5번을 연이어 탈락을 했습니다. 정말 공모전 열심히 준비했는데 탈락하면 정말 씁쓸해요. 공모전 5번 탈락을 하고 소주를 한 잔 들이키면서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아십니까? 왜 내가 주최 측이 내놓은 주제에 끌려다니는 영상을 만들어 내가? 이런 생각이 팍 들더라고요. 나 나름대로 재밌게 기획하고 재밌게 영상을 만들 수도 있는데 왜 내가 끌려다니지? 이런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그러던 도중에 저는 아띠참TV라는 곳을 만나게 됩니다. 스펙업에서요. 근데 아띠참TV에서는 저의 이런 욕망들을 다 충족시켜줬어요. 직접 컨텐츠 기획을 했고, 아이디어를 냈고, 프로그램을 직접 만들어서 제작을 했고, 그 외에도 멘토링이나 재능기부 등의 활동을 했어요. 이게 또 언론에 알려지면서 지금은 1년 만에 세계 후원사를 지닌 방송으로 성장을 하게 됐습니다. 이게 저고요. 그 다음에 챕터 4, 마이그립, 가슴 뛰는 삶에 대한 얘기를 할까 해요. 제 삶을 돌아본다면 저는 가슴이 시키는 삶을 살지 않았고 남에게 끌려다니는 삶을 살았던 것 같아요. 제가 왕따를 당했던 이유, 그리고 또 공모전에 탈락했던 이유, 공무원만 꿈꿨던 이유, 그 모든 것들이 내 가슴이 시킨 대로 삶을 살지 않았고 끌려다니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살았던 삶에 대해서는 후회를 전혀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좀 가슴이 시키는 삶을 조금 맛보고 있는 게 아닌가 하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얼마 전에 김수영 씨의 그 다큐멘터리를 보고 저도 버킷리스트를 작성을 해봤습니다. 24가지나 되더라고요. 죽기 전에 하고 싶은 게. 그 중에 10번 오늘 이뤘습니다.
근데 여기서 만족을 할 게 아니라 정말 대강당에서 강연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돼야겠죠. 제 꿈이 뭐냐고 남들에게 제 꿈이 뭐냐고 물으신다면 저는 이렇게 대답을 하고 싶어요. 죽을 때까지 가슴이 시키는 삶을 사는 것. 왜냐하면 가슴이 시키는 대로 살면 그것에 대한 합당한 대가가 따라오기 마련이라고 저는 믿기 때문이에요. 이분 누구시죠? 이분 서태지 씨죠? 이 중간에 있는 분 누구신지 아세요? 네, 김미경 씨. 요즘 최고의 강연가로 알려진 김미경 씨예요. 이분 누구신지 아세요? 스티브 잡스죠? 이 세 분의 공통점이 뭘까요? 아, 미리 말해주면 재미없잖아요. 이분 서태지 씨 같은 경우에는 자신이 원하는 음악이랑 자신이 원치 않는 그런 뭔가 컨셉의 음악이 나온다면 절대 데뷔를 하지 않습니다. 아니, 절대 데뷔가 아니고 컴백을 하지 않아요. 자신이 마음에 들지 않는 음악이 나오지 않으면. 제가 제일 존경하는 분 중에 한 분인데, 그래서인지 음악이 굉장히 독특하고 색깔이 있어요. 보통 한국 앨범 시장이 죽었다고 하잖아요. 5만 장 이상을 팔면은 대박이라고 말을 하는데, 서태지 씨 같은 경우에는 선주문만 15만 장에서 20만 장이 나와요. 그리고 김미경 씨의 꿈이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김미경 씨의 꿈이 죽을 때 강연가 김미경이라는 이름으로 죽는 것이라고 말을 했어요. 그리고 스티브 잡스의 말 중에 명언이 한 마디가 있어요. 나는 부를 쫓아간 게 아니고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다 보니까 부를 갖게 됐다. 이런 말을 했죠. 결국 이 세 분의 공통점은 가슴이 시키는 일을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하는 대로 살지 않으면 사는 대로 생각해야 됩니다. 이게 말의 뜻은 뭘까요? 이 말의 뜻은 제 강연을 경청했다면 이해하실 거라 믿습니다. 다시 한번 가슴 뛰는 삶을 살길 기원하면서 저 여현규의 강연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